고대 의대랑 중앙대 의대는 뭐 서울대랑 겹쳐가지고 안 간 거고?
수능을 잘 봤다고 생각을 했어서 고대랑 중대는 이제 안 가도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서울대 의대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높진 않네. 어떻게 고등학교 와가지고 전교 일 등을 하게 된 거야?
뭐 공부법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안녕하세요. 의예과 이삼학번 조시준입니다. 서울대생들의 넘샤벽 공부 스토리를 파헤쳐보는 시간. 오늘 모신 분은 아주 따끈따끈한 이사학번 신입생입니다. 직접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올해 서울대학교 의예과에 입학하게 된 이십사 학번 이강산입니다.
네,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강남 팔 학군 자사고에서 전교 일, 이 등을 다툰 아주 괴물입니다. 일단 너의 공부 스펙을 먼저 공개를 하고 본격적인 얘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혹시 출신 고등학교랑 뭐 내신 그리고 정시 등급 혹시 알려줄 수 있니?
어, 일단 나는 중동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삼 년 내신은 일 점 일삼으로 마무리했어.
와,
그리고 국어 두 개 틀려서 구십육 점이었고, 그리고 수학이랑 생명과학 일은 다 맞았고 화학 이는 좀 잘 못 봤어.
와, 씨, 야, 근데 그래도 중동고에서 내신 일 점 일삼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정시까지 잘 보고, 와, 대단하다 진짜. 그러면 여섯 장 다 의대 넣은 거야?
일단 나는 수시 원서는 다섯 장을 썼고, 그 서울대 의대는 이제 합격하게 됐고, 고려대 의대랑 중앙대 의대는 일 차 합격한 다음에 면접을 가지 않았고, 카톨릭대 의대는 논술을 썼었는데 거기도 불참했었고, 그 외에 이제 연세대학교 의대를 썼었는데 거기는 일 차에서 불합격했었어.
어. 음, 아, 그러면 카대 논술 빼고는 다 교과였던 건가? 아니면
아, 나는 이제 논술을 제외하고 나머지 네 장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썼었어.
와,
그리고 서울대는 이제 지역균형 전형으로 합격했어. 어.
와, 그럼 고대 의대랑 중앙대 의대는 뭐 서울대랑 겹쳐가지고 안 간 건고?
수능에서 약간 마킹 실수를 좀 해가지고, 마킹 실수하기 전에는 내가 수능을 잘 봤다고 생각을 했어서 고대랑 중대는 이제 안 가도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인 건 이제 수시를 서울대를 붙었기 때문에 웃으면서 지금 말할 수 있지만, 어, 그때는 되게 식겁했던 그런, 어, 그랬었어.
이런. 아, 아, 큰일 날 뻔했구나. 야, 근데 새내기를 보니까 나도 작년 이맘때 어땠는지가 생각이 나는데, 합격 발표할 때 혹시 혼자 확인했니?
아유.
아니면 가족들이랑 같이?
가족들이랑 이제 형까지 해서 형이랑 어머니 아버지랑 같이 확인했었는데 나보다 더 좋아해 주시고 이제 거의 울 것처럼 그렇게 하셔가지고 나도 이제 되게 덩달아서 기분이 좋았어.
음, 너 혹시 울었니? <laughs>
나는 이제 울진 않았는데 엄마 아빠가 막 거의 울라고 하시고 그랬었어.
오, 아, 너 강하구나.
어.
나는 울었거든.
<laughs>
<laughs> 내가 선배 같진 않지만 선배로서 얘기를 하자면 또 앞으로 되게 많이 받게 될 질문인데, 혹시 의대를 가고 싶다고 생각한 계기가 있어?
어머니께서 난치 질환을 앓고 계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어머니 같이 병으로 좀 고통받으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 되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 그거 외에 나는 사람들 만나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의사라는 직업이 잘 맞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
음, 아, 음, 부모님 참 뿌듯하시겠다 정말.
어,
중동고라고 하면 엄청 치열한 학교라고 소문이 나 있잖아? 혹시 얼마나 치열한 분위기였는지 설명을 해줄 수 있을까? 구독자들을 위해서.
어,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보시기에는 이 강남 팔 학군 학교가 되게 삭막하고 애들 막 다 공부만 하고 그러진 않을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분위기가 치열한 분위기라기보다는 이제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같이 공부하는 그런 분위기였어.
아, 좋은 곳이었네.
<laughs>
<laughs> 그래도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았을 텐데 일 점대, 그것도 일 점대 초반이라는 거 쉬운 게 아니잖아. 혹시 비결 도대체 뭘까?
집중력이 되게 좋은 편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공부할 때 되게 열심히 하고 놀 때 좀 확실히 놀고 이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중학교 때 막 공부를 엄청 지금처럼 잘하진 않았는데 그때부터 이제 공부 습관이 조금 잡아가려고 노력했던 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
음. 아, 중학교 중학생이 공부 습관이 잡힌다. 대단한데 이거 특별한 방법이 있니? 나도 중학교 때 공부를 했지만 쉬운 일이 아니었다고 난 생각을 하는데 넌 어땠는지도 궁금해.
중학교 때는 솔직히 뭘 잘 모르니까 이런저런 방법을 좀 많이 시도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등학교 때는 좀 약간 나름의 노하우가 생겼던 것 같아.
음,
시행착오를 좀 겪어본 끝에 그 덕분에 나만의 공부 방법을 찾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음, 어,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찾았다.
음.
혹시 어떤 거야?
예를 들면은 암기 과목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교과서만 많이 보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수학 같은 경우는 그냥 문제를 딱 봤을 때 내가 이렇게 풀면 문제가 풀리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런저런 방법을 다 시도해보다가 약간 얻어 걸리는 느낌으로 수학을 풀었던 것 같거든.
음, 맞아, 맞아.
그때에 비하면 이제 고등학교 와서 좀 많이 체계가 좀 잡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맞아. 수학도 그렇게 중구난방으로 풀면은 이제 처음에 잘 풀린다고 느끼지만 막상 시간 재보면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음.
아, 그러면 중학교 때는 성적은 잘 못했다고 하는데 혹시 어느 정도였는지 물어봐도 될까?
일 등, 이 등 하고 그랬던 건 아니고 중학교 때는 사 퍼센트로 졸업을 해서 십오 등으로 졸업했던 것 같아.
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높은 거지만 그래도 서울대 의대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높진 않네. 근데 어떻게 고등학교 와가지고 중동고에서 전교 일 등을 하게 된 거야?
중학교 때는 좀 지금 생각해보면 공부하는 방법도 잘 몰랐던 것 같고 그거랑 별개로 시험 보는 요령에 대해서도 좀 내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공부하면서 좀 기본기를 쌓아 나가는 게 있었다 보니까 그게 좀 고등학교 와서 빛을 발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음, 시험 보는 요령? 혹시 뭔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줄 수 있니?
정말 간단하게라고 하면 시간 관리도 이제 시험 보는 방법의 일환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서술형을 먼저 풀어야겠다 이런 것도 방법일 수 있고, 내신 시험 같은 경우는 정말 그 누가 와도 못 풀겠다 싶은 어려, 어려운 문제들도 가끔 하나씩 섞여 있잖아.
음, 음, 음,
그런 문제들에 시간을 오래 쏟지 않고 넘기는 것도 좀 이런 시험 보는 요령의 일종이 아닌가 싶어. 중학교 때는 좀 그런 게 부족했던 것 같아. 깨달은 기본기 중에 하나를 설명해주자면 나는 수학 같은 경우는 나만의 견적을 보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
음, 음,
그러니까 이 문제를 봤을 때 이렇게 하면 문제가 풀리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푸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걸 이제 내가 기본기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아무 생각 없이 풀지 않고 좀 생각을 하면서 풀다 보니까 그렇게 문제를 봤을 때 풀이법이 좀 보이는 그런 능력이 많이 생긴 것 같아.
음. 그럼 꼭 수학이 아니더라도 막 과학, 뭐 물리, 화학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됐겠다. 그런 공부 방법이?
어, 맞아. 그리고 문제 푸는 과목도 이제 많이 있지만 고등학교 내신에서 사실 암기 과목도 되게 중요하잖아.
음, 음.
암기 과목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전체 시험 범위를 이제 단원별로 백지 한 장 놓고 정리하고 나서 그 정리한 걸 바탕으로 백지 테스트를 많이 했었거든. 그게 좀 되게 효과적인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그럼 백지 테스트 혹시 어떤 식으로 했던 건지 잠깐 설명을 해줄 수 있을까?
내가 이거를 좀 설명해서 설명해 주려고 갖고 왔는데, 이게 내가 이 단원별로 좀 한 장에 들어오게 백지 정리를 한 거야. 나름 글씨도 열심히 잘 쓰려고 노력을 했고 색깔펜도 여러 개 쓰면서 내 눈에 좀 잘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정리했던 것 같아. 이 학년 내신할 때 화법과 작문 공부했던 건데, 여기는 좀 이제 내가 보기 편하게 처음 공부할 때 쓰면서 했다는 느낌이고, 이제 그 뒤에는 내가 이거를 암기를 할 때는 이렇게 그냥 아까 요거에 비해서 글씨도 많이 날아가고 이제 색깔도 되게 단조롭잖아.
음, 화자. 음, 음, 음.
요거는 그냥 이 내용을 내가 머릿속에 있는 거를 다 끄집어내서 써본다는 느낌으로 다 써본 거고, 이제 내가 썼던 내용들을 가지고 정리했던 거랑 비교를 했을 때 좀 내가 빼먹은 부분이나 아니면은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수정을 하는 그런 식이었어.
음, 음.
이렇게 한번 백지 테스트를 하고 나면은 좀 머릿속에 잘 안 들어왔던 부분이 바로바로 보여가지고 공부할 때 유용하게 썼던 것 같아.
와, 이거 지금 화작 설명해 준 거잖아. 근데 사실 진짜 암기 과목이라면 막 사회, 뭐 지리, 뭐 이런 거 진짜 암기 과목이잖아.
맞아, 맞아.
혹시 그런 것도 테스트를 만들었니?
일단은 그런 거는 당연히 이제 내용을 좀 정리해서 그렇게 테스트를 보기도 했는데, 지리 같은 경우는 좀 시험 문제에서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 지도가 있으면은 이 어떤 지역을 색칠해주고 이 지역의 뭐 특징이나 아니면 이 지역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쓰시오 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잖아.
음, 음.
그런 것 때문에 나는 특히 지리 과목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지도를 이용을 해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
와,
이거 보면은 이제 이때 시험 범위가 좀 세계의 다양한 갈등 이런 거였거든.
아, 그치, 맞아. 기억난다.
그래가지고 종류별로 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거는 강을 둘러싼 분쟁이고 여기 끝에 있는 거는 이제 언어 관련된 분쟁이고 그랬거든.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도에 대해서 좀 내가 익숙해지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
음, 진짜 꼼꼼하게 공부를 했네.
어.
그럼 암기가 필요한 모든 과목을 이렇게 정리를 한 거네?
화작도 그랬고 일 학년 때 했던 통합사회나 통합과학 암기가 필요한 부분들은 이렇게 했던 것 같아.
그치, 그치.
어. 이게 나한테 되게 제일 잘 맞는 암기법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찾은 게 나름 좀 장하기도 하고 그래요.
아,
<laughs>
나는 그냥 이렇게 너처럼 처음 정리해놓고 얘를 그냥 돌아다니면서 눈 감고 막 계속 암기를 했거든. 그냥 머릿속으로 외웠거든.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하면 확실히 잘 외워지긴 하겠다.
음, 그게 좀 말하면서 외우는 게 잘 외워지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쓰면서 말하는 게 좀 더 잘 되는 타입도 있는 것 같은.
음, 음,
나 같은 경우는 좀 쓰면서 외우는 타입이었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
음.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고등학교 입시 얘기 들어보기 전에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혹시 초등학교 때는 어땠는지, 너는 공부를 잘한 아이였니?
아,
아니면 말을 안 듣는 아이였니?
내가 되게 수학을 좀 좋아했었던 것 같거든.
음, 음, 음,
그래서 교육청에서 영재원 프로그램을 하는 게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을 이제 오 학년 때랑 육 학년 때 했었고, 그래서 그거 하면서 좀 교육과정 외에 있는 수학 내용들을 되게 그때 처음 공부했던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음. 사실 나도 대학 부설 영재원을 했었거든? 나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 학년 때까지 했었는데 약간 좀 코딩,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쪽으로 깊게 했었어가지고 걔를 나중에 고등학교 때 세특에 좀 활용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활용을 했었거든?
음, 음, 아, 음, 음.
근데 혹시 교육청이나 대학 부설 영재원 이런 데 관심 있는 학생이나 학부모들 많은데 어, 영재원 공부가 대학 입시에 도움이 좀 된 것 같니?
솔직히 말하면 나는 그 초등학교 때다 보니까 막 그렇게 입시에 도움이 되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음, 음,
근데 그런 경험들 자체가 일단은 내 뭐랄까 어떤 수학적인 경험에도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사고력 발달에도 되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해.
음, 음, 음,
그래서 나라는 사람이 공부하는 능력에는 조금 어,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음.
어.
맞아. 나도 나도 나 아예 논문을 썼었거든. 그- 그때 약간 교수님이랑 부대끼면서 이제 논문을 막 쓰면서 학문적으로 되게 깊어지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
음, 아, 음,
자, 그 수학을 특별히 좋아하고 잘했다. 쉽지 않은데 어렸을 때부터 그런 부모님이 수학적으로 좀 특별히 서포트 해주신 게 있어?
아. 서포트라면 서포트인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차 타고 가다 보면은 앞에 차 번호판이 있는데 차에 앉아서 할 거 없으면은 앞에 있는 차 번호판 보고 뒤에 네 자리를 앞에 두 자리로 나눠 본다든가 그런 거를 어 그러면서 좀 머리를 굴리면서 이제 놀았던 것 같고, 뭐 아니면은 이거는 그, 그거보다 더 어릴 때인데 유치원 다닐 때보다 더 어릴 때지.
음. 아유 세상에, 아이고. 와.
그러니까 내가 숫자에 대해서 잘 모를 때였던 것 같은데 콩나물국 먹으면은 콩나물로 막 이렇게 숫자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먹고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그냥 그런 식으로 좀 이런 수학적인 체험? 호기심을 해결해 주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하시지 않았나 싶고, 중학교 때 이제 학원이랑 이렇게 해서 적재적소에 잘 보내주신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
와, 수학을 못할 수가 없었네, 그러면.
아유.
<laughs> 그러면 그거 외에 또 입시하는 동안 어머님께서 좀 가장 큰 도움을 주신 부분 혹시 어떤 게 있니? 음, 음,
이제 내가 부탁드렸던 부분도 있고 어머니께서 이렇게 도와주신 부분도 좀 있는데, 핸드폰 같은 경우는 공신폰을 썼었고 입시하는 동안, 그리고 컴퓨터도 이제 학원 끝나고 집에 와서 삼십 분 내지는 한 시간 정도 보는 것 정도만 했고, 그 외에는 좀 이제 안 하려고 최대한 나도 노력을 했고 어머니도 좀 이렇게 그쪽으로 통제를 좀 해주셨어.
음,
그 덕분에 이제 막 고- 지금 생각해보면 고삼 때 친구들이 숏폼 예를 들면은 쇼츠나 릴스 같은 거에 시간을 되게 많이 뺏겼던 것 같은데, 그거에 이제 내가 좀 덜 관심을 가졌던 것 같고 공부하면서 시간 관리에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릴스 보면은 시간 순삭이잖아.
그래, 맞아.
아, 지금 어머님 인터뷰 해주세요, 큐 앤 에이 해주세요 이런 댓글 달리는 소리가 다 들리는 것 같은데 잠시 후에 강산이 어머님 인터뷰가 진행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강산이 수능도 잘 봤지만 근데 너 정도 스펙이면 완전 수시 파이터라고 할 수가 있잖아. 혹시 수시 파이터로서 내신을 공략하는 너만의 특별한 뭐 공부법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아. 혹시 하나씩 소개해 줄 수 있니?
일단은 수시, 꼭 수시뿐만 아니라 그냥 공부 전반에 있어서 메타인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음,
내가 어느 부분에 강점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부분을 잘 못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공부를 좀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뭐 메타인지 공부법이라고 해야 될까? 시험이나 어떤 모의고사를 풀거나 하고 나면은 시험 시간 동안에 내가 어떤 짓을 했는지를 좀 피드백을 해보는 거야. 이제 전체적인 시간 관리에 관련된 부분일 수도 있고, 맞았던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다든가, 한 번에 바로 풀이가 생각이 안 나서 좀 돌아갔다든가, 중간에 계산을 한번 틀려서 답이 안 나와서 다시 문제를 풀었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내가 진짜 치명적인 그냥 바보 같은 계산 실수를 해서 문제를 틀릴 수도 있는 거고 하잖아. 그런 이제 실수들이나 아니면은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던 것 같고, 다음에는 이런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접근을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나만의 좀 피드백을 했던 것 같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내 친구들이 말하기를 공부적인 메타인지를 진짜 애들이 나한테 잘한다고 그러더라고.
음, 오.
그래서 그런 게 좀 크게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진짜 말 그대로 사고 과정을 정말 문제 하나하나마다 복습하면서 훈련시키는 그런 과정인 거잖아.
그치, 그치, 맞아.
이거를 삼 년 내내 한 건가? 어,
이제 수능 공부하면서 그런 걸 조금 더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왜냐면은 수능 공부할 때는 이런 모의고사 풀 기회가 되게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좀 셀프 피드백 할 기회가 되게 많았는데, 그 전에는 좀 이런 내신 공부할 때는 모의고사 아니면 기출 풀 기회가 있으면 좀 이렇게 피드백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어, 그치, 그치. 음, 음.
어.
아, 그럼 내신 대비할 때도 도움이 꽤 많이 됐겠다?
음, 맞아. 그리고 이게 시험 시간 뭐 예를 들어서 오십 분짜리 아니면 백 분짜리 시험 시간 이후에도 이런 피드백이 되게 도움이 되는데, 뭐 중간고사를 보고 나서 내가 좀 망친 과목이 있다든가 이번에 좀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되게 효과적으로 잘 된 것 같아 이런 이제 부분들이 있으면 그것도 좀 피드백을 해서 잘 된 부분은 이제 다음 시험에도 유지하고 잘 못했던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되면 그거는 좀 보완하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전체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피드백을 했던 것 같아.
음. 음.
어.
맞아. 내신을 높게 받으려면 특히 이렇게 좀 철저하게 계속 자기를 훈련하는 과정이 없으면 안 되는 것 같기도 해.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면 이번에는 공부법 말고 공부 루틴을 짚어보자면 너는 약간 꼼꼼한 계획을 세우는 거야?
음.
아니면 그때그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그런 스타일이야? 음, 음,
일단은 나는 피구공이라고 해가지고 엠비티아이가 P가 구십 퍼센트거든. 그래서 진짜 완전 평소에 이제 일상생활에서 보면 P의 일상을 살고 있는데 공부할 때는 그래도 이제 나름대로 계획을 안 하고 할 수는 없잖아.
음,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의 그런 큰 계획만 이렇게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적어둔 다음에 그날그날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좀 지워 나가는 식으로 공부를 했고, 솔직히 그게 이제 물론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그날그날 하니까 공부하면서 되게 재밌긴 했는데 이제 막상 그러고 나니까 좀 주말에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과목, 예를 들면은 뭐 영어나 암기 과목 같은 게 좀 많이 몰려가지고 그런 게 조금 좀 고생 포인트긴 했는데 해야 되니까 했어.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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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잘- 잘했으니까, 그치.
어.
수시파이터로서 수행도 많이 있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내신 시험이잖아, 그냥.
맞아, 맞아.
그런 시험 사 주 전, 뭐 이 주 전, 일 주 전 주차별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니, 혹시?
일단은 사 주 전에는 시험 범위가 이제 그때 되면 좀 확정은 안 되더라도 좀 전체적인 윤곽이 좀 나오잖아.
음, 그치.
그러면은 그 시험 범위를 최소 두 번, 세 번을 볼 수 있도록 전체적인 어떤 플랜을 좀 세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사 주 전에는 그런 식으로 좀 주차별 플랜을 좀 세웠던 것 같고, 이 주 전쯤 되면은 교과서를 슬슬 보기 시작을 해야 되거든. 이 학년 때 기준으로 뭐 물리나 화학 같은 뭐 과학 탐구 과목 같은 경우도 교과서를 아예 안 보고 시험을 들어갈 수는 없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 주 전쯤 되면은 그런 탐구 과목들이라 하더라도 교과서를 좀 봤던 것 같고, 그렇게 하면서 학교에서 진도 나간 부분까지 좀 어느 정도 내 머릿속에서 마무리를 해놓고 내신 기출문제를 좀 그때부터 풀었던 것 같아.
음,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이런 기출문제들을 올려줘가지고 예년의 기출문제를 좀 풀고, 그리고 일 주 전에는 파이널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교과서 정독한 다음에 이제 좀 교과서 보면은 내가 빼먹을 만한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
음, 음,
시험 문제는 충분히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생님께서 그냥 넘어갔던 포인트나 아니면은 내가 좀 무의식적으로 좀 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포인트들이 좀 있을 수 있잖아.
음.
그런 부분들을 좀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 일주일 전쯤엔. 어.
맞아. 그런 것까지 다 봐야 백 점이 나오더라고. 그치.
맞아, 맞아. 그리고 어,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그 일 주 전쯤에는 내가 나름대로 시험을 보면서 할 수 있는 좀 실수들이 있잖아.
음, 음.
예를 들면은 수학원에 삼각함수의 활용 관련된 단원에서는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자주 나오는데 삼각형 넓이 곱하기 이분의 일 안 친다. 이런 이제 많이들 하는 실수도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우, 맞아. 음, 음,
솔직히 그런 실수가 나도 꽤 잦은 편이었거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실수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나는 실수 레퍼토리라고 했었는데 내가 어떤 실수를 할 수 있는지를 좀 미리 생각을 해보고 그때부터 좀 리마인드를 해놔야 시험에서 실수를 덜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내 실수 레퍼토리를 좀 복습했다, 이런 식으로 어, 일주 전에는 공부했었어.
음, 음, 음. 그런 걸 다 기록을 해놓은 거구나, 그러면 실수한 거를.
기록을 할 때도 있었고 솔직히 말해서 좀 많이 바보 같은 실수는 좀 머릿속에 강하게 남는 것도 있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이제 한번 리마인드를 좀 해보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
음.
어,
음. 아, 그럼 혹시 수시파이터 하면 비교과 또 빼먹을 수 없잖아.
맞지, 맞지.
혹시 어떻게 운영했는지 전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
일단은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